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이트벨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로디컵이라는 이상한 로디컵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이거 제 친구 로디컵인데 한 놈이 걔네 위해서 찍는 거예요. 박제시킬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Youtube, 아니 Youtube 트위치 생방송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음... 이거는 누구, 이거는 애들지 하는 게 낫겠지. 닝하이냐, 메이비스 버밀리온. 얘는 누군지 나 모르거든요? 별태 안 봐서. 닝하이 하죠. 이거 지금 뭐 안 먹었더니만 배고파서 이거 좀 먹, 먹으면서 할게요. 뭐죠? 콜드 리볼, 콜트 리볼버. 어, 이거는 조가마야? 그다음에 내 친구가 주문 토큰 봤으니까 유두 유디 음, 하죠. 그리고 이거 이백오십육 강까지는 노편집입니다. 이백오십육 강 이거 끝날 때까지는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내가 알고 이게 남잔데? 몰라. 이렇게 페이트 좋아하니까 저거 넣어주고. 얘 요괴인데? 아, 차이카 이거 재밌긴 했는데 마지막에 조금 개판이죠. 뭐 나쁘진 않았어요. 외국인이냐? 외국인 할죠. 유바디, 페이. 나와 호랑이 안 봤는데. 음, 이건 음, 그나마 얘 이거 좋아할 것 같으니까 머리하고. 샤나, 티나 스프라우트 이쪽 하자. 어, 노미 이 누구야? 어, 카논? 누구야 얘 또? 응? 왜 안 넘어가? 음? 아, 됐다.
어디 뭐 이렇게 길어? 이건, 어? 어? 잘못 눌렀다. 나 리디 할 생각했는데. 잔다르크. 잔다르크 거의 심지어. 또 하죠? 지금 봤네? 저 얼터였네. 음, 쪽. 이걸 치자가? 샤를로테. 아, 얘. 내 디비에스 봤던 것 같은데. 만약 죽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어가초냐 여왕이 하는 일. 음, 이쪽 하죠. 아리아. 이바라키도 지조. 이놈은 페이트를 좋아하니까. 아, 러브라이브 해주고. 우마루. 시도냐, 노포크냐? 노포크는 성능이 안 좋으니까 시도를 하자. 에스아이 삼 엠피 랑이. 오, 사기리. 어차피 걘 이것도 봤으니까. 아니, <laughs> 야, 나 잠깐만. <laughs> 탱크놈이 미친놈이니까. <laughs> 나 그냥 넘겼는데 지금. 어, 미친놈들 이거 지사에. 부대화성 어쌔신 쪽 하죠. 부대화성 좋은 게 있구나. 프랑켄슈타인. 만약 페이트 나오면 페이트 위주 할게요. 제가 페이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사키, 어마금, 인덱스, 마치, 타냐. 아, 유냐장기 좀 낫겠지? 이거 치유물, 치유물인데 치유물이 아닌 거죠? 이거 학교생활. 아, 이쪽 하죠. 음, 좋아할 만한 게 이거다. 어, 연습실 비밀의 코코타마? 아, 아, 저 그건가 보다. 코코타마. 아니, 본것 같다, 말이지. 예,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긴 하네요. 아야냐, 엠구구냐. 이쪽 하죠. 응. 그나마 국선 거 이거 이거. 유이. 음, 난 소원이고요. 이거는 이쪽이겠죠?
코바토 한 히나츠르 아이. 어, 아이 하자. 치냐 이일구냐. 이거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치. 테데사 아포칼립스. 테데사. 제가 붕괴에서 무슨 무기 쓰더라? 히나타. 콘. 도쿄대이온이 콘. 이렇게 했지? 문제는 저기서 성장하기 왜 제일 어렵죠? 나가토. 주도냐냐 메구미냐. 어, 놈은 주문토끼니까 메구미 하자. 귀여워라 야드코양. 야, 용왕이 하는 일이냐. 아이. 음. 카게크르의 루나. 이건 누구지? 난 몰라, 안 봐서. 아, 문예부 할걸. 로큐브. 알게리. 마법소녀 샤를로트. 벨제버스 아니야. 블랙블릿의 엔주. 러브라이브. 융, 얜 왜 나와? 얜 노디가 아니지 않아? 아, 어쌔신 고를까? 펠트 중이어서. 아, 근데 암살교시 안 고르면 내가 욕먹을 것 같은데? 멘탈 욕먹은 건 내가 아니야. 욕할 거면 내 친구한테 하세요. 응, 걔네. 무츠. 에스알이었네. 선호 좋았던 것 같진 않던데. 바주기. 얜 뭐야? 아, 포도. <laughs> 포도디. 미친놈. 노딘 맞네, 그래. 아카시. 메이드군. 아카기. 사쿠라 어릴 때랑 사이온지 히요코. 아, 하필 왜 둘 다 명작이냐? 개 같은 거. 나도 사쿠라. 레이첼. 이즈나. 아, 레이첼 마음에 들었는데, 나. 책도 있단 말이야, 나. 근데 둘 다 책이 있어. 근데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니까 이거 해야 돼. 개같은.
얘 누구지? 내 페이트 보면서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여기 해주자. 요승한 노수바. 뭔가 합치하는 거. 걔는 봤으니까. 양이 누군지 몰라요. 근데 국산 가서 해줄게. 로이? 걔는 롤 안 하던데. 이거 하자. 선생님. 얘가 얘가 노딘가요? 얘가 노딘가? 아닐 텐데 이상하다. 야, 짜주죠. 야마다 엘프. 음, 코토리? 토리 하자. 저번 낫다. 음, 슈나, 아, 씨, 조로디. 미친놈들인가? <laughs> 베아트리스, 이쪽 하자. 나, 나 디제도 한 번도 안 봤는데. 야, 아까 전에 나오지 않았나요? 닝하이 나왔었고, 엘레나. 엘레나 해주자. 타카미야 마리야, 아인 개구나, 수녀, 꼬맹이. 러브라이브, 천사, 이쪽 하죠. 노아, 우주 모르고 어차피. 미카구라 학원 조고, 카게도 프로젝트, 이쪽 해주죠. 룰루, 미나미가. 저 미나미가? 뭐야, 저. 룰루. 이디야. 어, 에오디아, 가구다. 왜 둘 다 섬랑카고 하지? 이쪽. 케이온? 아, 안 봤어. 그건 몰라, 근데. 종마는 세라프 치쿠도 제페시. 홈노디, 씨. 미친 새끼들. <laughs> 야, 잠깐만. 아이, 미친놈들이야? 아, 홈노디 해주자. <laughs> 미라이. 아, 웃겨라. 잭 더 리퍼. 해체, 해체, 내장 해체? 브레이크, 브레이크, 너희 백성. 어우, 씨. 유인코너 해주자. 베니엠마. 얘는 누구세요? 아니, 적혀있지가 않아. 게임 캐릭터인가? 도마도. 쟤 남자인 것 같지.
분노디 씨. 아, 잠깐만. 잠깐 배 아파. 아, 분노디 씨발 미쳤냐고. 아, 오우. 얘 라티나는 내가 알기로 얘 마지막에 지 아빠랑 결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르트리옹파 이거 각 딱 뽑아보고 싶긴 했는데. 누구 중하고 삼샘플 보통 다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도리 이름이 이도리야 왜. 유다치 하자. 마호. 어떤 게 계속 뜨는 것 같지? 지금 써준 거? 하나만 슈텐도지 다 술인겨? 야, 대단한 놈이. 안 죽냐? 샨타군 제트 사십육 린, 아우 잠깐만. 워스파이트. 오, 슬로우 스타트 언해피 몰라. 이쪽 해줘. 언해피 뭔지 몰라. 근데 이쪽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천체 메소드 암살교실 하나 히나노 하나노데. 오, 오, 걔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오, 나왔다. 내 친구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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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얘기할 거야. 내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얘 나왔고, 그럼 끝났지. 이바디. 야, 너 이제 몸, 그게 제일 겁나 큰 놈이었던 것 같아. 필로우 귀엽고요. 이 장면이, 아, 그거다, 이거. 실, 실이 걸려갖고 스웨터 옷 다 벗겨진 그거였던 것 같아. 세계정보 뭔데? 야, 모임이 참 많구나. 포춘, 알테리아, 오버로드. 이 장면이 그거고. 유두유리 몰라요. 러큐브, 육게임 및 주인공이었나 저?
여딘. 오, 뭐, 캐릭터 마음에 든다, 저거 여딘. <laughs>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laughs> 야, 왜 균이 나와? 아, 잠깐만, 아, 뼈 아파. <laughs> 잠깐만. 아, 골라주자. 아, 꿀잼이었다. 노디스원. 미친. 아, 에비게일 해주고. 이건 누구하지? 아, 코토대 하자. 닝하이. 쟤는 가슴이 커요. 미드가 커. 메이드래곤, 데이터 다이브, 헬리코박터. <laughs> 이거 해주자. 야, 이상한 것도 뽑아주자, 이제. 콘, 음, 린, 어, 육팔, 육팔일, 어, 유트, 한라, 제트 사십육, 주텐도지, 베니엠마, 음, 유이, 사쿠라, 부자성, 음, 바야, 아스톨프, 아스톨포, 사쿠라, 헤드사, 슈나, 음, 라프타리아, 어딘, 용왕이 하는 일, 체페시, 이유, 이즈나, 낭고드, 음, 아이디아, 음, 기, 구마시키, 구마사키, 언소라, 음, 이조아들, 에이, 제, 우리 한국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뭐였지? 장미였나?
공장면 그랬던 것 같은데. 지브리. 음, 이쪽 하자. 이쪽 하고, 아자미, 음, 카후도, 신호. 어, 둘 다 페이트네? 얘, 얘 왜 쿵 닮은 거냐고. 얘는 왜 얼터. <laughs> 어우, 그냥, 그냥 잔다 그 산타엘릴리 비슷한데 왜 얼터냐? 아닌가 없나? 척해주자, 노린게. 음, 이쪽. 아, 반, 어, 오른쪽 할걸. 다크 할걸. 에우리알레. 에레버스. 음, 음, 아이. 야, 홈로디 뽑아주자, 야. <laughs> 샤나. 야, 이랬는데, 아까 헬리코박터랑 <laughs> 홈로디 때문에 개꿀재미겠다. 혈소판. 음, 그거 해주자. 페이트 미친놈. 육육. 음, 보네코. 어, 치. 음, 히나타. 이바라키도지. 저 도리토스야? 이야, 도리토스 한 봉지 그냥 들고 먹고 있네. 바디. 나 지금 봤네. 어, 로디니까 시도도 해주자. 컨셉에 맞게 해주자. 여동생? 프랑켄슈타인 아니야. 음, 코마사키. 얘 능력 뭐였지? 부대하성. 닝하이. 이라기장이 유나시 치토세 코토데. 어, 어디 할래? 어, 진짜 도리토스네 이거? 이쪽 가자.
필로, 어, 아스톨포, 어, 얘 너구디였나? 아니다, 뭐였지? 몰라, 랍타에 솥, 헬리코. 나 이거 올리고 싶다? <laughs> 나 이거 올라가면 개구시, 개구심일 것 같다. 야, 올리자. 아이, 방송도 없고요. 이쪽, 클로에 홈로디 올려. 헬리코박터 붙여, 저거. 유이, 이디야, 하나, 음, 슈나, 어, 아야, 음, 린, 보냈고, 치, 스탠도즈, 타냐. 아, 부도디도 올릴걸. <laughs> 개구잼이었을 것 같은데. 부두 체페시. 오, 야, 딱 가운데 찍어. 핫! 어, 에비게일. 어, 어차피 나 상관없고. 유니콘. 지브딜. 아, 왜 지브딜 두 개 올라간 거냐? 뮤. 그 샤를로트 두 개 올라간 것 같고, 테레사. 시도. 시도가 두 개인데? 레오데알레. 슈텐도지. 홈노디 올려. 어, 슈나 올려. 부대하성. 아, 유저 이거 슈인데. 아프타리아 올려. 미유 올려. 아스털포 올려. 헬리코박터 올려. <laughs> 다시 봐도 웃겨. 시도 올려. <laughs> 클로에 올려. 아, 이거 에비게 올려. 필로 올려. 이디야 올려. 어, 세, 세 개 다 올라갔다. 브이아이 캐릭터, 메인 캐릭터 세 개 다 올라갔는데? 미유, 이디야, 클로에, 뭐였지? 이름 기억 안 나? 잔다르크. 왜 얘? 어, 아, 올릴까? 아, 잠깐만. 이걸 홈로드도 올려? 아, 잠깐만, 난 상관없잖아. 아, 그래, 클로에 올려. 귀찮아.
이거 에비게일 올려. 어, 헬리코박터 올려. <laughs> 미유 올려. 이디야 올려. 왜 세 개 다 올라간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에어디알레 올려. 어, 슈텐도지 올려. 내 막바지다. 딱 나다. 아스톨프 올려. 어, 잠깐만, 야, 아스톨프 되면은 페이트 중에 로디콘의 쇼타콘의 개인의 어, 가능? 에비게일. <laughs> 아, 이건 이디야 올려야 돼, 안 돼. 이건 내 친구한테 줘야 되니까. 미유 올리자. 슈텐도지 올려. 이제 남은 네 개는 에비게일. 오야, 잠깐만. <laughs> 아, 땀 맞아 보여. 아, 땀 마. 누구 하지? 닥전인가? 모르겠다. 이디야 해. 가운데 딱 세워. 아, 아, 이디야 걸렸고요. 랭킹 한번 보자. 랭킹 보고 끝낼게요. 어, 친호 일등인데? <laughs> 어디 구미. 야, 이, 이디야. 이디야 몇이야? 한번 보자. 어? 오 위네? 뭐야? 꽤 높았네? 어, 그러네. 꽤 오 위였네. 어쨌든 오늘 친구, 노디, 제 친구 로리콘 녀석한테 위한 영상이 이제 이렇게 끝나네요. 자, 그러면 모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이상 월드컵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